오늘의 현장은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닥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뒤쪽으로는 텃밭 공간까지 있습니다. 텃밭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따라오세요. 이렇게 작은 방과 거실로 이루어져 있는 굉장히 넓은 텃밭 공간입니다. 외부 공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내부 공간도 바닥과 벽면 모두 대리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흔하지 않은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 맞으실 걱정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소라 실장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오늘 어디 나와봤죠?
저는 파주시 야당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 역까지 거리가 꽤 멀지 않나요?
역까지 10분이면 갈 수 있어요.
역까지 10분 거리면 상당히 도보권인데 되게 매력적이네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뒤쪽에 보이는 테라스도 진짜 완전 크거든요.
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옆쪽에 텃밭까지 있습니다.
네. 진짜요? 주차는요? 저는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서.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이 절대 없어요. 밑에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오, 기대되네요. 테라스랑 벙커 주차장까지 이렇게 완벽하면은 분양가가 비싸지 않나요?
분양가가 원래 비쌌죠. 근데 지금 5천만 원이 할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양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네요.
그쵸. 더 궁금하신 거는 밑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전실도 사이즈가 되게 넓은데요?
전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옆쪽에 키 큰 장도 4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보관하기에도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옆에는 뭐예요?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laughs> 네, 신발 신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신발 신기 상당히 편할 것 같은데요? 중문도 사이즈가 정말 넓은데요?
중문이 이렇게 여닫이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여닫이로 양쪽이 다 개방이 되기 때문에 큰 짐을 나르시기에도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네. 컬러감도 상당히 좋은데요? 이거 그린 컬러죠, 그린.
네, 요즘 유행하는 그린 컬러예요. 서브룸 2개와 이렇게 가운데 메인 욕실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서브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서브룸 사이즈는 지금 3m에 3.6m 사이즈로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오, 사이즈 진짜 넓은데요? 안에는 뭐예요?
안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옷 보관하기도 되게 좋겠네요.
그쵸. 옷 보관하기도 너무 좋고 사이즈가 사실 너무 넓기 때문에 옆에다 따로 드레스룸을 설치하셔도 부족함이 전혀 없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그니까요. 전창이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데요?
전창이 이렇게 넓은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죠?
뒤쪽으로 나가면 테라스가 있는데요. 거실까지 이어져 있는 진짜 넓은 테라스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다음 어디 보여주실 거예요?
네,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서브룸 들어와 봤습니다.
네, 두 번째 서브룸 3m에 3.4m, 옆방과 마찬가지로 사이즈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무풍 에어컨도 각 방에 다 들어가 있나 봐요.
첫 번째 서브룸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첫 번째 서브룸, 두 번째 서브룸 모두 무풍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전창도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오.
이렇게 첫 번째 서브룸, 두 번째 서브룸 가운데에 맞은편으로 화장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메인 욕실이 호텔에 있는 욕실 같은데요?
그쵸. 이렇게 건식 타일로 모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호텔 느낌이 지금 물씬 나고요.
네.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습식, 이쪽은 건식으로 쓰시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뒤에도 조적 선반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그쵸. 이게 요즘 흔하진 않아요. 요즘 유행한 타일 조적 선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호텔 느낌이 더욱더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옆쪽으로 수건장, 거울, 세면대, 변기 다 잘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조명이 나오는 거울입니다.
다음은 그러면은 주방하고 거실 공간인가요?
주방, 거실 이렇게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주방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네네. 맞아요. 되게 고급스럽고 벽면이 지금 다 타일 시공되어 있고 바닥면도 지금 다 타일 시공되어 있어서 상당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타일송이 벽면과 바닥이 다 들어가져 있으면 비싸요.
<laughs>
<laughs> 네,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진짜 넓어요.
오, 진짜 넓네요.
네, 진짜 넓죠.
넓고 색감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상판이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비싸고 사용하시기도 진짜 편리해요. 그 뜨거운 거 올려도 문제가 없는 거 아시죠?
네네네. 아, 네.
<laughs> 식탁 자리가 따로 필요 없는 게 이렇게 가운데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의자만 갖고 오시면 바로 식탁으로도 사용이
<laughs> 오, 되게 넓게 쓸 수가 있겠네요. 한 6인 정도도 식사가 충분히 가능하겠는데요?
8인도 가능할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모두 넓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덕션 3구 들어가져 있고요. 식기세척기 당연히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사각 싱크볼 수전 모두 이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실장님, 그러면 이거 냉장고도 옵션인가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 모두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옵션도 다 들어가져 있지만 가격 5천만 원 할인하시는 거 아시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워시타워 넉넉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 되게 멋진데요?
네, 그쵸. 주방이 이 집의 킥이에요. 진짜 넓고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거실도 상당히 넓은데요?
거실이 지금 주방과 오픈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개방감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옆쪽이랑 바닥 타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도 저 소파 쪽 아트월에도 창이 크게 나 있어서 환기시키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그쵸. 이쪽으로도 창이 있고 지금 이쪽으로 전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면에서는 최고죠.
네. 자, 이제 그러면 테라스 나가보는 건가요?
테라스 지금 말고 일단 메인 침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공간 3.2m에 3.6m 사이즈로 당연히 넓게 나와 있고요. 뒤쪽으로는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꽤 깊게 되어 있네요.
그쵸. 이것까지 사이즈를 더하면 사실 더 나와요, 사이즈는.
옆에 화장대 공간도 저 옵션이죠?
당근 옵션입니다. 화장대 공간 이렇게 넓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부부 욕실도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실장님, 부부 욕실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세안, 세조 그리고 샤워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테라스 나가보나요?
대망의 테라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대망의 테라스입니다.
오, 테라스 진짜 넓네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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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습니다. 사이즈가 10m가 지금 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오, 옆에도 이렇게 카페테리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네요.
그쵸, 카페테리아를 만들고선도 옆쪽에 지금 이만큼의 공간이 더 남아요.
오, 진짜 여기 마음껏 놀 수 있겠는데요?
다시.
그리고 바닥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대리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물 빠지는 공간도 뒤쪽에 보면 있거든요. 수영장을 설치하셔도 좋고요. 아이들 축구를 해도 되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텃밭 공간도 별도로 있나요?
네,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넓잖아요.
네.
뒤쪽으로 한참 가야지 <laughs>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안쪽에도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조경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텃밭으로 꾸며서 여기다가 상추 같은 거 심어가지고 먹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 뒤쪽까지 공간이 이어져 있는 거죠?
네, 아까 제가 방에 전창이 크다고 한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뒤쪽으로 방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테라스 정말 넓네요.
네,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지금 테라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뛰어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반려견 키우는 사람들에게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당연하죠. 저도 반려견을 키우고 있지만 이런 집을 보면은 진짜 꼭 살고 싶은 그런 집이에요.
네. 여기가 지금 그러면 침실로 연결되는 테라스 공간인가요?
맞습니다. 아까 제가 전창이 크게 나온 이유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나오시면은 테라스랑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테라스랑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매력적이네요. 옆에 수전까지 다 별도로 있어서 진짜 수영장 만들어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대리석으로 특히나 되어 있기 때문에 수영장을 만들기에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은 테라스뿐만 아니라 안쪽에 아까 보셨다시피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진짜 매력 있는 현장인 거를 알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금액이 지금 5천만 원이 인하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지금 당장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꺼비집TV의 정실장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